오케이, 리딩파워 완성 17강의 4번 보자. After 뭐 한 이후에 전치사 serving 군 복무지 in Navy 해군에서 복무한 이후에 at the end of the Civil War 그치? 남북전쟁 말기에 해군에서 복무한 이후에 제임스 월터 톰슨은 went to New York 그치? 갔습니다. 어디로? 뉴욕으로 갔습니다. 그치? determined 되어진 채로, 결심되어진 채로니까 결심한 채로. 여기 지금 PP가 나왔고 결심하는 건 사람 대상이니까 당연히 월터 톰슨이 결심을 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지. 결심되어진 거니까. 뭐하기로? To carve out a career. 그래서 경력을 쌓는다는 표현이지. carve 하면 우리가 조각하다, 경력을 쌓아가다라는 표현. 경력 하나에서 어떤 조각을 만들어가는 것처럼 carve out a career. 그치? 경력을 쌓는 것을 결심했대. 결심한 채로 뉴욕으로 갔습니다. In the big city, 큰 도시에서 경력을 쌓기로, 그지? 쌓기로 결심한 채로 뉴욕으로 갔었습니다. In 1868, 1868년에, 그지? 그는 was hired, 뭐 되어졌대? 고용되어졌대. By a tiny advertising agency, 작은 광고 회사에 run by William J. Carlton. 누구에 의해서 운영되어지는 거냐면 PP지. Which was run이 되겠지. Run, ran, run이니까 PP. 윌리엄 J. 칼튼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운영되어지는 광고 에이전시 대행사에 의해서 고용되어졌습니다. At that point, 그 시점에 고용되어졌대. 그치? 그 시점에 여전히 뭐 하고 있는 광고 대행사야? 요것도 PP야. 앞에 있는 누구 다시 꾸며줘? 그 에이전시 다시 꾸며주는 거지. 그래서 보면 run by William J. Carlton 이렇게 해서 어떤 회사? 운영되어지는 회사. 그 다음에 at that point 그 시점에 여전히 involved 되어져 있는, 그치? 포함되어 involved in 관여되어져 있대. 뭐에 관여하고 있는 에이전시냐면 in the primitive business 좀 원시적인, 그치? 그런 뭐 사업에 관여되어 있는 뭐 하는 것이 원시적 사업이야? Of placing advertisements in newspapers and magazines. 그치? 갖다 놓는 거지. 뭐를? 광고를 어디에? 신문과 잡지에 광고를 집어넣는, 갖다 놓는 것에 그런 원시적인 사업에 관여하고 있는 그런 에이전시에 들어갔대. 고용되어졌대. It was the latter that interested Thompson. 자, 보자. 여기 it was that 해서 얘네 누구? 강조구문이야, 강조구문. 그 후자였다. 바로 그 후자였습니다. 뭐가?
탐슨을 흥미롭게 한 건 바로 그 후자였다. 후자는 누구야, 여기서? 매거진이지. 오케이. 그리고 그 탐슨이라는 사람은 컴마 찍고 계속 좀 보니까 그리고 탐슨은 알아차렸습니다. That 접속사 이하를 알아차릴 때 they 그 후자지. 누구? Magazines가 되는 거야. 잡지가 ran 운영하고 있대. Few advertisement, few 하면 부정어니까 거의 광고를 운영 안 하고 있대. While 뭐 하는 동안에, while staying 더 오래 머무르고 있는 동안에, 더 오래 머물고 있는 반면에 어디에? 더 오래 머물고 있대. 어디에? In the family home 가족의 집에. 그치? 뭐보다? Newspapers보다, 신문들보다 분명히 잡지가 집에 더 오래 머물고 있는데 광고는 거의 없는 거지. Thus 그래서 making 만드는 거래. 그리고 그래서 만들 거라고. 그들 그것들을 them은 또 다시 누구야? 잡지. 잡지가 잠재적으로 a more effective medium 더 효율적인 매체로 만들겠다. 그치? 더 효과적인 매체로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알아차렸다는 거지. 그치? 알아차렸습니다. That 이하를. 그 뭐가? 잡지가 광고를 거의 안 싣고 있어. 그지? 신문보다 더 오래 했는데도. 그래서 뭐 할 거래? 그런 사실이 만들 거래. 그 잡지를 잠재적으로 더 효율적인 매체로 만들 거래. 오케이. 얘네가 더 집에 오래 있음에도 아직 광고가 거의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광고만 들어가면 훨씬 더 효율적인 매체가 될 거라는 걸 예상을 하고 making them potentially a more effective medium 이라는 거. 오케이. 그것을 뭐 했습니다? 알아차렸다라는 거지. 오케이. 이호짐. He 그는 시작했습니다. To specialize in. 그치? 무엇 무엇을 전문으로 하다지. 오케이. 뭐를 전문으로 했대? Magazine advertising. 그치? 이거에서 이제 뭔가 메리트를 느꼈잖아요. 그래서 잡지 광고를 전문으로 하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뭐야? 점진적으로 만들어가면서 컴마 찍고 뭐야, 분사구문 그리고 동사 원형에 ing 하다가 되면 되지. 혹은 뭐뭐 하면서로 하거나 분사구문 이 둘 중에서 자연스러운 걸로 가면 돼, 여기서는. 그리고 점진적으로 build up 구성해 갔습니다. A exclusive stable. 그치? 뭐를? 독점적인 stable 출판물 제품군이지. 뭐에? 출판 제품군을 만들어가면서. 어떤 출판 제품군이야? Available이 형용사로 여기 실질적으로 그리고 which were가 생략된 형용사로 앞에 있는 누구? 그치, publications 꾸며주고 있지. 이용 가능한 출판물. Only 누구만, 오직 to his clients 그들의 고객들만이 이용 가능한 그런 독점적인 출판 제품군을 점진적으로 만들어갔습니다. 10 years after 10년 후, 뭐한 10년 후, after니까 전치사, joining the agency 그 에이전시에 합류하는 것의 10년 후에, 합류한 10년 후에 그는 샀습니다. 그 에이전시를. 여기선 the agency가 되겠지. 그 에이전시를 샀습니다. For a total of US $1,300. 그래서 1,300달러 미국 달러, 1300 미국 달러, 미화 1300달러로. 그치? US $500 for 뭐를 위해서 500달러? The company 그 회사 자체를 사는 데는 500달러. And the US $800 for the furniture 그 가구들에 대해서 800달러. 가구라고 하는 건 이제 뭐 시설 집기 이런 거지. 그지? 뭐 출판사니까 거의 뭐 인쇄기 빼고는 그냥 뭐만 있는 거야? 책상하고 의자 이런 것만 있으니까 가구라고 표현한 거고. 그래서 1300달러에 샀다. And put his own name 그의 자신의 이름을 above the door 그 문 위에 걸어 올렸습니다. 그치? 월터 톰슨 이 사람이 아마도 내 기억이 맞으면 9.11 그 테러에 대해서 폭탄물이 사용됐으니까 이거를 뭐 밝혀내는 사람한테, 그지? 뭐 돈을 주겠다 이렇게 했던 그 잡지사의 아빠가 아니까, 그치? 1800년대니까 그랬던 사람인 걸로 알아. 아무튼 크게 내용이 어려운 건 아닌데 문장 구조들 좀 자세히 보면 될 것 같고 특히 여기 요 부분만 make them a potentially a more effective medium 했습니다. Thus 그래서 앞에 있는 문장 실적으로 which is making them was가 되겠네. 과거 시제니까. Which was making them potentially a more effective medium으로 만들었습니다. 정도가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 해석하기 쉬워져. 오케이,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18강으로 가보자고.